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 정부의 의대 정원을 하겠다는 그런 발표가 있은 후에 의료계에서 그 반발이 일어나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문득 이런 문구가 떠올랐어요. 우리 셰익스피어 보면은 작품에 보면 그런 게 있죠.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전 이걸 보면서 이 말이 떠오르면서 인술이냐 상술이냐, 정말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본업이냐 아니면은 먹고 사는 돈벌이에 관계되는 문제냐, 그것이 문제로다 하는 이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인술이냐 상술이냐 그것이 문제로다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좀 양해를 구할 것이, 지난 16일 금요일 날 또 갑작스레 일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그런 일이 없도록 노력은 합니다만 또 사람 살다 보니까 막 그럴 때도 있고 하니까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고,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4년 2월 20일 화요일 오전 한 9시가 조금 못된 그런 시각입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저는 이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구독, 알림, 좋아요, 응원의 댓글 많은 호응을 해주시면은 제게는 엄청난 힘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걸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정부의 의대 정원 발표가 있었고 막 반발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조선일보에서는 이런 사설을 실었더라고요. 의대 정원 늘린다고 파업하는 유일한 나라 한국. 의대생 정원을 늘린다고 파업을 하는 나라는 유일한 대한민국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사설까지 올렸더라고요. 그래, 이걸 제가 보면서 정말 결국은 밥그릇 싸움이 아니냐. 밥그릇. 그러니까 자기 먹고 사는, 내가 얼마만큼 돈을 더 버느냐에 대한 싸움으로 바뀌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기본적인 원인은 뭐라고요? 제가 창세기 3장 사건 선악과 사건에 인간들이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에덴 동산에 쫓겨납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 있을 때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면 됐어요. 영광 돌리고 누리고 감사하면서 살면 됐는데 이 인간들의 죄를 지어가지고 쫓겨나니까 이제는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니까 나는 너무 편안하게 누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쫓겨나니까 내가 나를 지켜야 돼. 누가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표현하면 힘이에요. 힘이 있어야 돼. 물론 육적인 힘도 있어야 되고, 권력의 힘도 있어야 되고, 명예의 힘도 있어야 되고, 돈의 힘도 있어야 되고, 한마디로 표현하면 힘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의사들도 그 지성적으로 다른 것보다도 2년을 더 하는, 그죠? 6년 과정을 마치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의사들마저도 인술이냐 상술이냐, 인술이냐 상술이냐. 근데 사실은 지금 상술이 앞서져 버렸죠. 제가 교회 개척할 때에 그 건물주 주인이 그 의사였어요. 그 어느 분 하면 부산에서는 알아주는 자기 선친도 의사였고 그분도 의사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제는 인술이 상술에게 졌답니다. 아무리 의사의 본연의 자세로 바르게 하려고 그래도 상술로 막 선전도 하고 뭐 더 적당히 잘하고 이런 식으로 상술이 없으면은 인술이 맥을 못 춘다는 겁니다. 그 얘기가 벌써 제가 교회 개척되니까 한 20 몇 년 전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난 그렇습니까? 인술이면은 인술에 기본을 두면 간단해요. 제가 조금 이따 얘기 드리겠지만 간단합니다. 근데 인술이 아니고 이제는 상술에 돈을 벌어야 돼. 그러면 의대 정원 숫자가 늘어나면서 우리가 좀 작아. 돈벌이가 작아. 내 밥그릇이 작아져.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모든 지금 여론이 그렇잖아요. 응? 그리고 제가 통계도 얘기 드리겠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이 OECD 국가 중에서 멕시코 다음으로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제일 작은 나라랍니다. 그렇다면 늘려야죠. 안 그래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딴 어떤 직종에서 A라는 직종에서도 뭐가 늘어나니까 데모하고, B라는 직종에서도 데모하고, C라는 직종에서 데모하고, 이게 뭡니까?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라는 의사들이 이게 뭐냐 이 말이에요. 먹고 살만 안 합니까? 의사들 치고. 예? 결국 밥그릇 싸움. 왜냐? 내가 나를 지켜야 되거든. 내가 힘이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2021년 통계 보면은 임상의사수, 한의사를 포함해가지고, 한의사를 포함합니다. 인구 1000명당 우리나라는 2.6명이랍니다. 2.6명.
이거는 OECD 중에서 또 멕시코가 제일 작은데 여기는 2.5명, 멕시코는 2.5명인데 그 다음으로 제일 우리나라가 1000명당 의사 수가 작은 나라예요. OECD 국가 중에서. 그러면 늘려야 됩니까? 안 늘려야 됩니까? 그거 하나만 봐도 답은 나왔잖아요. 그런데 상술 때문에 안 돼요. 왜 상술이 판을 쳐야 된다고요? 힘을 얻어야 돼. 힘을 얻는 거는 왜라고요? 창세기 3장 선악과 사건 때문에. 그때는 나를 지키는 것도 내가 지킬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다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지만 쫓겨남을 해서 내가 나를 지키는 길밖에 없어요. 그게 지금 이 시대입니다. 갈수록 앞으로 악해집니다. 왜? 마귀가 종말에 가까운 데라고 더 뒤에서 발악을 하거든요. 그럴 겁니다. 그게 답은 나왔어요. 뭐니? 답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2006년 이후에 3,058명? 3,058명이라는 정원에 꽉 묶여가지고 2006년 이후에는 지금 정원을 못해요. 하려고 그러면 들고 일어나고 하려고 그러면 들고 일어나고 그러니까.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에 대비해서 수를 늘리는 의사 수를 자꾸 늘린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은 자꾸 아픈 데가 많으니까. 그리고 독일은 공립의대 정원이 9,000명이 넘지만은 15,000명가량으로 늘리기로 하고, 영국도 8,639명을 뽑지만 2031년까지 15,000명까지 늘리기로 하고, 우리보다 고령화를 앞서 겪은 일본 역시 10년간 의사수가 43,000명, 43,000명까지 늘어났고, 그러니까 이 조선일보의 결론도 그거예요. 돈을 벌겠다는 발상 말고는 설명할 방법이 없다. 돈을 벌겠다. 상술 아니고는 얘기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에 대처하는 이 정부의 태도도 보면은 참 정말 답답하죠. 진짜 답답해요. 제가 김건희 여사 그 명품백 사건 때도 얘기를 했지만 어째 그리 짜잔하게 그렇습니까? 응? 똑똑 무슨 참새 가슴보다도 못해가지고. 응? 여기에는 해결하는 방법은 코페르니쿠스적인 발상전환이 아니면 나는 그렇게 하면 해결이 간단하다고 봅니다. 코페르니쿠스, 그 유명한 얘기 있죠, 그죠? 1530년대 폴란드 천문학자 천동설을 믿던 그때에 지동설을 해가지고, 응? 엄청난 참, 응? 그걸 겪게 되는 목숨까지 내어놓게 되는 그 천동설, 코페르니쿠스적인 발상을 한번 해보죠. 지금 우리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다 해결. 무슨 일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일을 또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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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죠? 그럼 자기 어떤 분은 이쪽으로 해나갔다 옳다고 뻗어나가는 분이 있을 거고, 이쪽으로 나가는 분이 있을 거고, 이쪽으로 나가는 분이 있을 거고. 그런데 이걸 자꾸 우리는 이렇게 뻗어나가는 쪽에다가 이쪽에다가 초점을 맞추어 가지고 일을 처리하지가 갈수록 꼬인다 이 말이에요. 갈수록 흩어져요. 안 돼요. 그러면은 이만큼에서 만약에 지금 무슨 문제가 벌어졌다면은 다시 원점으로 합니다. 처음으로, 초심으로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면은 여기 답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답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 자꾸 여기서 문제가 벌어지면 이쪽으로 초심으로 본질로 돌아올 생각을 안 하고 자꾸 나가. 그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또 어떻게 될까, 또 어떻게 될까, 또 갈수록 멀어지죠. 갈수록 멀어져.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 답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이때 코페르니쿠스적 발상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의사들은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제일 의사들이 이 일을 할 때에 가장 무게 있고 가장 참 엄숙한 마음으로 가슴에 새기던 게 뭡니까? 그게 뭐예요? 예? 히포크라테스 선서잖아요. 히포크라테스 선서. 졸업할 때 히포크라테스 선서. 그때에 내가 어떤 심정이었느냐. 나는 지금 돈을 벌어야 된다, 경언을 하면 안 된다, 자꾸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런 것을 제껴놓고 내가 초심으로 초심으로 들어가 내가 의대에 졸업하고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할 때에 정말 어떤 내용을 했느냐, 뭘 했느냐, 어떤 결심을 했느냐 한번 돌아가 보세요. 대통령도 내가 대통령 취임할 때에 취임 선서하죠. 국민들을 향해서 뭐라고 했느냐로 한번 돌아가 보라 이 말이에요. 국회의원들도 국회의원 선서하죠. 어떻게 했습니까? 법관들도 그렇게 하죠. 어떻게 했어요? 한번 돌아가 보세요. 자꾸 이쪽으로만 네가 옳고 내가 옳고 나가지 말고 이쪽으로 원점으로 한번 돌아가 가지고 한번 이게 좀 생각을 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히포크라테스 이걸 뭐 검색을 해보니까 뭐 내용이 여러 가지가 많던데 몇 가지만 제가 그 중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나의 양심과 위엄으로서 의술을 베풀겠노라. 나의 양심과 위엄, 나의 체면이라고 그럴까요? 나의 의사됨으로써 의술을 베풀겠노라. 양심대로 지금 의술을 베풉니까? 아니면 상술대로 의술을 베풉니까? 그리고 또 하나, 나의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 나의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노라. 이겁니까? 이겁니까? 응? 첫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모양 그 꼴이에요. 내 밥그릇이 좀 줄어든다고. 응? 그러면서 나의 위협에 고귀한 전통과 명예를 유지하겠노라. 그게 명예 유지입니까? 돈에 찌들어가지고, 어? 그게 명예 유지입니까? 나는 인종, 종교, 국적, 정당, 정파 또는 사회적 지위 여하를 초월하여 오직 환자에게 대한 나의 의무를 지키겠노라. 오직 나의 환자를 위한 의무를 지키겠노라. 인종이라 종교나 뭐 어떤 거냐 이런 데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빠지는 게 아니고 오직 환자에 대한 나의 의무를 지켜겠노라. 비록 위협을 당할지라도 나의 지식을 인도에 어긋나게 쓰지 않겠노라. 이런 식으로 우리 의사는 저야 의사 아니니까 모르지만 나보다 더 엄숙한 아마 참 정말 찡한 가슴으로 했습니다. 선서했을 겁니다. 우리 목사도 그래요. 목사 임직할 때 선서하거든요. 참 가슴이 찡하고 정말 그렇죠. 답이 나와 있잖아요. 코페르니쿠스적 발상전환은 답이 나와 있어요. 싸울 게 뭐 있습니까? 대통령도 그런 식으로 통치하면 될 거고, 그죠? 선수하는 그대로. 국회의원도 선수하고 법관도 선수하고 그대로 재판하세요. 무슨 뭐 우리 법이니 내 법이니 내 법이니 뭐 싸움들하고 앉아 있어요. 응? 우리 법 연구회니 뭐 그럼 뭐 우리 법 연구회에서 뭐 남의 법 연구회도 있습니까? 에이, 좀 이러지들 말아요. 제발 좀 그러지들 말아요. 응? 그래서 성경은 뭡니까? 한 생명이, 예를 들어 이윤민이면 이윤민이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해요. 여러분들 볼 때는 별것 아니지만은 천하보다도 귀해. 의사 여러분들이 오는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도 귀해. 그러면 그 책무라는 의사라는 본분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한 사람만 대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그 생명을 지켜내는 그 천하를 얻는 것보다도 더한 그런 엄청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어디 가버리는지 없고 이것이 판을 치는 이 세상. 또 얘기합니다만은 종말이 다가오니까 그렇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좀 배운 사람들은, 엘리트 집단들은 좀 일반인들하고 좀 달라야 되겠습니까? 예? 체면도 없습니까? 좀 달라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의사들의 요 집단 행동을 막는, 의사들이 집단 행동으로 데모 못하도록 막는 데모를 우리가 하자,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죠? 방법은 딴 거 없습니다. 코페르니쿠스적 발상 전환을 하세요. 이렇게 가지 말고 이렇게 가면은 답이 나옵니다. 의사 여러분들 히포크라테스의 선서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초심을 어떻게 했습니까? 대통령은 초심이 어땠습니까? 선서할 때 어땠습니까? 국회의원은 어땠고 법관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그러면 답 나옵니다. 그런 코페르니쿠스적 발상 전환으로 상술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인술이 앞서고 인술이 바로 되면 상술은 따라옵니다. 그러나 상술이 앞서면 인술은 언제든지 삐걱거리게 되어 있어요. 이게 세상의 법칙입니다. 참 의사들이 이런다고 그러니까 저는 참 물론 모든 조건이 이렇고 모든 게 이렇게 돌아가게 되지만 참 볼 때에 참 추하다, 추접다, 추잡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참 추잡한 인간들이구나. 정말 다시 한번 나의 나됨, 나의 나됨, 나의 나됨. 대통령은 나의 나됨이 뭡니까? 의사 여러분들은 나의 나됨이 뭡니까? 법관은 나의 나됨이 뭡니까? 국회의원 여러분들 나의 나됨이 무엇입니까? 정말 인술이냐 상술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